평소 좋은 시어머니라는 건 며느리가 판단하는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괴로워 죽을 것 같은데 남편과 시어머니는 자꾸만 이런 시댁 없다는 말을 해대더라고요. 정말 너무 답답했습니다. 저를 괴롭게 하는 건 시어머니인데 이상하게 남편까지 미워져서 잘하기 싫어지고 잠자리도 피하게 되고, 당연시되는 아들과 며느리의 차별, 시어머니가 친정 식구들과 나눈 며느리 험담까지. 거기다 시동생 밥상 차리는 것 또한 항상 제 몫이었습니다. 애써 신경 써서 챙겨드려도 돌아오는 건 서운하다는 말뿐이었네요. 며느리보다 남편의 친구를 더 환대하셨고 서운하게 한 건 본인 아들인데 그 화살은 저한테 돌아왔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이 행동해도 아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 저는 항상 문제가 되더군요. 받은 것도 하나 없이 저희가 다 해드렸는데 말이죠. 어머님 집 해드린다고 받은 대출을 저희가 갚고 있는데 그걸 남편 혼자 갚는 건 아니잖아요. 맞벌이라 저도 같이 갚고 있는데 저한테는 어찌 그리 고마운 게 하나도 없으신 건지. 시댁에 가면 남편은 편하게 누워서 쉬고 있고 저는 하루 종일 요리하고 일해도 그게 당연한 거라 하던 분이었습니다. 결국 참다 참다 오늘 남편한테 터뜨려버렸네요. 당신 보고 사는 거지 어머님 보고 사는 거 아니다. 어머님 세대 때는 이혼하는 게 어려우니 당하고 참고 살았겠지만 나는 떠나면 그만이다. 너무 괴롭다. 시댁 갈 생각만 하면 가슴이 답답하고 긴장돼서 현기증이 날 지경이다. 시부모님 앞에서 목소리마저 떨린다. 불안해서 잠도 잘 못 잔다. 아무래도 이건 아닌 것 같다. 이혼하자 하면서요. 그랬더니 남편은 제가 그 정도로 힘든지 몰랐답니다. 그간 옆에서 다 지켜봤던 사람이었는데 몰랐다니 기가 차고 어이가 없었지만 제대로 알고 있으라고 그간 있었던 모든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은 본인도 몰랐던 시댁 식구들이 한 제 험담을 듣더니 노발대발 하더군요. 시어머니께 전화하려는 걸 말리려고 애썼지만 한번 화나면 아무도 못 말리는 사람이라 결국 어머님께 연락했습니다.
그러고는 내 인생에 관여 좀 하지 마라. 다시는 안 보겠다. 하고 터뜨렸네요. 시댁 스트레스에서 해방이라는 안도감에 예전처럼 남편에게 잘하게 되는 것 같지만 어떻게 시댁을 안 보고 살 수 있을까요? 남편 혼자만 보내면 남편이 저를 원망하지 않을까요? 언젠가 제가 조금이라도 서운하게 하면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얘랑 살아야 하나? 하는 후회를 하지 않을까요? 한편으로는 부모 자식 간의 사이를 틀어지게 만든 것 같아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저야 떠나면 그만인 사람이지만 어머님과 남편은 피가 섞인 가족인데 서로에게 상처를 남겼다 생각하니 죄책감이 듭니다. 혹시 내가 문제였던 걸까 하는 생각에 너무 힘이 드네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댁과 절연하신 분들 어떻게 현명하게 헤쳐나가고 계시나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추가입니다. 머리가 아파서 자고 일어났더니 많은 분들이 조언을 해주셨네요. 달아주신 댓글들을 하나하나 주의 깊게 읽고 제가 얼마나 모질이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 속에 있는 말을 다 뱉고 난 후 남편이 어머님과 대판 싸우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내가 잘못 생각한 건가? 내가 예민한 건가? 내가 진짜 어머님께 많이 못했나? 하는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더라고요. 그렇다고 어머님께 가서 사과드릴 생각은 없습니다. 제가 잘못한 게 없는데 당장 평화롭자고 죄송하다 말씀드리면 평생을 시댁 공포증에 시달릴 것 같아서요. 몇 달 전부터 불안하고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지금도 시댁만 생각하면 억울해서 눈물이 나요. 시어머니는 항상 저에게 며느리는 출가 외인이다. 결혼했으면 이 집 식구이니 너희 친정은 잊어라. 나는 너랑 늘 잘 지내려고 하는데 너는 항상 마음의 문을 닫고 있다. 며느리는 이래야 한다. 아들들과 차별이 생기는 건 당연한 거다. 이 말에 따르지 않으면 그건 정말 잘못된 거다. 나만큼 좋은 시엄마 없다. 너 같은 며느리는 원래 시댁에서 엄청 싫어한다. 너는 운이 좋은 거다. 내 아들이 지 여자밖에 모르고 나를 서운하게 하니 네가 나한테 잘해야 한다. 나는 너를 엄청 예뻐해줬는데 어떻게 너는 나한테 상처만 주냐. 넌 나한테 옛날부터 막말도 너무 많이 하고 상처를 많이 줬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제 스스로 죄의식이 들게끔 하는 말들을 많이 하시다 보니 자꾸만 위축되고 자존감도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를 위로해주시는 댓글들을 읽고 나니 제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게 돼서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혹여라도 남편이 조금이라도 저를 원망한다거나 제가 시댁과 다시 왕래하기를 원한다면 그땐 뒤도 보지 않고 갈라설 생각입니다. 어차피 이혼까지 생각하고 터트린 거였는데 왜 그렇게 고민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쓴소리 해주신 분들도 정신을 바짝 차리라는 의미로 알고 머릿속에 깊이 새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남편이랑 시모 사이는 절대 안 틀어지니 걱정 마세요. 아들이 난리 난리를 피워도 아들이 전부인 시어머니는 절대 못 쳐냅니다. 그런 걱정 하지 마시고 본인부터 챙기세요. 그러다가 공황장애 오겠어요. 그냥 이대로 영 끊으시면 됩니다. 아쉬운 건 시부모니까요. 두 번째, 시부모에 대한 증오, 남편에 대한 미안함, 앞날에 대한 불안감. 이 모든 걸 전부 내려놓으시고 가급적 편해지려는 마음으로 사세요. 아무 생각 없이 하루하루 살다 보면 얼마 지나지 않아 증오, 애증, 불안 등이 정리될 겁니다. 그때 모든 일을 다시 생각해봐도 늦지 않아요. 세 번째, 그렇게 걱정이 되신다면 부모 자식 영 끊게 만들고 싶지 않다. 당신한테는 끔찍하게 잘하시는 부모님이니 당신은 연락하고 방문해라. 단 나한테 시가 이야기는 하지 마라. 말도 전하지 말고 안부도 전하지 마라. 나는 죽을 때까지 시간은 없는 사람이라 생각하고 살 거고 당신도 처가에 안 가도 된다. 하고 말씀하세요. 약속도 꼭 받아내시고요. 네 번째, 남편이 쓴이를 원망하는 것과 쓴이가 남편을 원망하는 것 중 뭐가 더 큰 것 같나요? 저는 후자가 더 커서 남편에게 얘기했습니다. 장례식조차 가지 않겠다. 너도 내 부모 만날 것 없다. 꼬우면 이혼하자. 내 부모와 더는 엮이기 싫으니 애도 없을 거다. 하고요. 이후 각자 부모 챙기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그거 너무 고마워하지도 말고 미안해하지도 말아요. 그런 걱정은 한 십 년 뒤에 합시다. 시부모가 다 늙어서 매갈이 없을 때요. 남편이 대신 화내며 다시는 연락 않겠다고 무맥락으로 일부러 더 화내며 안 본다 통보하고 끊는 경우를 꽤 봤습니다.
그런데 보통 빠르면 몇 달, 늦어도 몇 년 새에 바뀌더라고요. 보여주기 식이라서요. 내가 그렇게 화내주고 영 끊었으면 됐지 않냐. 그러니 너도 이제 화 풀고 손 내밀자. 이런 식으로요. 상황은 다 다르지만 결국 며느리가 굽히고 들어가거나 명목상의 사과만 받고 불편하게 눈치 보다 원상복귀 되더군요. 그냥 남편이 터뜨렸고 쓴이는 말렸으니 그걸로 됐습니다. 나중에 어떻게든 엮이니 죄책감 같은 건 느끼지 마시고 고마움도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현재는 내 편에 가깝구나 딱 이렇게만 받아들이고 본인만 생각하세요. 다른 오지랖은 부리지 마시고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